배포 페이지거든요. 이거 가격이 4.2 유로예요. 내가 이걸 하나 샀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 총 팔린 금액이 4.2 유로예요. 그러니까 나 혼자 샀다는 거야, 나 혼자. 나 이거 크리스마스에 샀는데 5일 동안 구매한 사람이 나 하나밖에 없어. 전 세계에서 나 하나밖에 없어. 자, 전 세계에서. 4.2 유로면 한 거의 5,000원? 5,000원이 5,000원. 왜 이게 체크포인트가 없어가지고 항상 처음부터 다시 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크리스마스 에디션 버전에서는 체크포인트가 있다고 그럽니다. 체크포인트를 넣어줬어요, 유료 버전에서는. 보여요? 체크포인트 있는 거 보여요, 여기? 한번 죽어보자. 죽어보자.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와, 갓겜. 갓겜, 갓겜. 체크포인트 생겨가지고 갓겜 됐다. 아이고, 백스탠님 후원 감사합니다. Yes! Yes, 넘어왔어! 님들 이제 거기 더 이상 안 봐도 돼요, 이제. 자, 이제 차 이제 뒤로 백한다? 후진한다, 후진. 야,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오는 거 알고 있어. 이어, 됐어. 쓰레기통을 밀어요. 쓰레기통을 미는 게 아니라, 쓰레기통을 밀면은 내가 걸려 넘어져요. 어제 그래서 죽었잖아요, 어제. 쓰레기통 밀라고 했다가. 자, 여기 뺑소리, 뺑소리, 뺑소리. 야, 그래, 거기 멈춰. 멈춰. 아니, 멈추라고! 다행이다. 잘해야 돼. 됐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너무 더러워서 토 나올 것 같다고요? 이 옵션에 뭐 토 끄는 기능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와, 미쳤다. 미쳤다, 진심으로. 아, 참! 아! 이거 vomiting 있어요. 꼭 하는 건가? 꼭 하는 건가?
저 차가 어디까지 백을 할까요? 저 차가 백을 어디까지 할까? 와! 됐어. 됐어, 됐어! 넘었어, 넘었어. 아, 야, 이 차 또 뭐야. 자, 이 차 또 백합니다. 보세요. 이제 아예 끝까지 빼는데, 차? 한 번 더 전진하는 거 아니야, 근데? 오, 전진 안 하네. 다행이다. 여기 자동차들은 기어가 다 고장났나 보죠. 야, 저 기어가 아무리 고장나도 저거는 뺑소니에요, 뺑소니, 저건. 저 뛰는 거 계속 뛰면 넘어져요? 아니요. 넘어지는 건 아닌데, 멈추지가 않아요. 주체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안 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아, 아직도 체크포인트가 없어! 이 차 뒤로 안 빼죠? 이 차. 오예, 뒤로 안 뺐다. 소화전? 또 소화전이야? 아, 개반데. 아, 돌아갈 수 있어! 돌아갈 수 있어! 돌아갈 수 있어! 아, 다행이야! 돌아갈 수 있어! 돌아갈 수 있어! 아. 벽이든 어떤 장애물이든 부딪히면 그냥 넘어지나요? 네, 그냥 넘어져요. 그래서 이 게임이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체크포인트 언제 나와? 이 사람들아, 체크포인트 언제 나오냐고, 지금. 이거 길게 왔는데. 아니, 이 사람들아, 여기까지 체크포인트를 안 준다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부딪힌다! 부딪힌다, 부딪힌다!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씨! 아니, 이거 미친. 와.
야, 진심. 돈 내고 한 건데. 돈 내고 한 건데? 됐어. 그곳을 넘어와서 그곳을. 진짜 제정신이냐? 세이브가 아직도 없다는 게 말이 돼요? 참, 더 있어. 더 있어, 이 미친. 이 제작자, 씨. 아! 차 뒤로 빠진다. 뒤로 빠진다, 안 빠진다. 아, 그런. 됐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어디까지? 어? 체크! Yes! 오! 오! Hi! Checkpoint! 아! 아! <laughs> 아! 아, 해냈다! 해냈다, 해냈다! 야, 이 자식이! 이런, 씨! 야, 막아놓은 거 봐, 이거! <laughs> 야, 이거 유료 버전 아니었으면은 그냥 되돌아가야 되잖아요. 하지만 나는 무료 버전이기 때문에 그냥 뛰겠습니다, 그냥. 왜냐, 여기 체크포인트가 있거든. 아, 참, 이런.
이거를 무료 버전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거를 무료 버전을 한 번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거든요. 자, 됐다. 와우. 차라리 시간을 돌려서 저 할아버지가 술 먹는 걸 말리는 게 쉽지 않을까요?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랬으면. 아니면 그냥 택시 타고 가. 그러면 할아버지 택시 타고 가세요. 택시비 드릴 테니까. 넘어왔어. 야, 여기도 선택의 시간이야. 이런 쓰레기 같은 자식아. 이런 쓰레기 같은 자식아. 아씨! 야, 왼쪽 오른쪽. 야, 님들 채팅창 있는 대로 갈게요. 왼쪽 오른쪽. 나는 여러분들이 고르는 대로. 오른손의 법칙 오른쪽 좋습니다. 왼쪽? 갑자기 왼쪽이 늘어나는데? 아니야, 근데 오른쪽. 아니, 왼쪽은 왠지 그냥 직진이잖아요. 직진. 쉬운 길은 아니란 말이야. 야, 여기였어. 여기였어, 역시. 야, 여기였어, 여기, 역시. 쉬운 길로 가면 무조건 터져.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써있죠? 어허허! 자, 이 차 이제 뒤로 빠집니다. 좋아, 좋아. 아, 진짜! 여기 피해 있읍시다. 아니, 뭐 하는 거냐고, 그니까. 할아버지 뭐예요? 곱게 들어가세요, 곱게 들어가. 연말이면은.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냐고요? 뭐 하는 거냐고요? 주신님 후원 감사합니다. 개뻘짓이요. 소화전이 3개야. <laughs> 아! 정답. 이렇게 가는 거였어. 아니, 또 멀었냐? 야, 오른쪽에 우리 집 아니야? 야, 여기 우리 집으로 가고 싶다 라고 하지만 안 되죠, 그거는. 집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면은 이상하게도 걸려 죽더라고요. 아니, 이 게임이 웃긴 게 그냥 빈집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면 갑자기 걸려 죽어. 야, 이 차 봐.
이렇게 되놓냐, 이거? 어, 체크포인트 또 나왔어! 아니, 해자네. 해자네, 해자네. 해자네. 가만, 여기 길은 어디야? 어? 두 갈래 길인데요? 두 갈래 길이에요. 두 갈래 길인데 여기에 체크포인트가 있으니까 당연히 여기로 가는 거겠죠? 아, 여기 궁금하니까 저기로 한번 가보자. 가긴 어딜 가? 갑자기 효과음이 없어졌어요. 쎄하다고요? 어? 어? 아, 저 소리 안 나가지고 소리 해결하려고 그랬던 건데. 아, 돌아버리겠네. 아, 지금 소리 안 나잖아, 지금. 아니, 아무래도 라이브에서 그렇게 끝내는 거는 너무 <laughs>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녹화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 장난 아니야. 진짜 체크포인트도 너무 안 나오고, 이래가지고 유료 버전을 살 의미가 없어. 유료 버전을 사고도 엔딩을 못 보겠다니까요, 지금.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다 왔구나. 다 왔는데, 저, <laughs> 어, 왜 개나리 스텝 줘. 아, 됐어. 됐어. <laughs> 여기 구석에 있다가 이렇게 갑시다. 우와! 우와! <laughs> 무료 버전이면은 힘들게 여기까지 와놓고 지금 저거에 맞아서 죽는 거 아니에요. 아, 에반데. 와, 이거 너무 힘들어. 그니까 이렇게 가면 된다는 거잖아. 와, 나 마우스 포인트가 여기 있었는데 이것도 모르고 녹화했었네. 깼습니다. 그 라이브에서 내가 바로 직전에 그냥 끄는 거였네요. 아, 엔딩 봤다. 이제 이 게임 아마 두 번 다시 할 일 없을 것 같아.